아침 말씀 묵상 방송입니다. 오늘은 그 여덟 번째 시간으로 영적 준비와 시민 정신에 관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종말의 때를 살고 있습니다. 신속히 성취되는 때의 징조들은 그리스도의 오심이 가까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은 점진적으로 이 땅에서 떠나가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재앙과 심판이 세상에 내리고 있습니다. 땅과 바다의 재난, 불안한 사회의 상태, 전쟁의 위협이 큰 환란이 다가올 것을 예고하는 듯 보입니다. 우리는 매일 접하는 뉴스와 신문들에서 이러한 두려운 소식들을 접할 수 있습니다. 반면 오늘날 우리의 국가와 정치는 이러한 일들을 해결할 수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무능하고 부패하게만 느껴집니다. 이런 세상에서 우리는 누구를 의지하고 살아야 할까요? 우리는 두려운 세상에서 어떤 시민으로 살아야 할까요? 증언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 흔들릴 수 있는 것은 다 흔들릴 것이나 흔들릴 수 없는 것들은 남아있게 될 것이다. 교회 증언 십오 페이지의 말씀입니다. 지난 교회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경험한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들, 그리고 극심한 핍박과 희생들을 나누어서 설명하는 것은 불가능할 것입니다. 그러나 어느 때이든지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보좌에서 나오는 빛으로 보호하심을 받고 이끌려 살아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오직 기록되었으되라는 살아있는 말씀이 그들이 안전하게 설 수 있는 유일한 기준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세속적인 정치와 국가에 대하여 어떠한 태도를 가져야 할지 성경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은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굴복하라. 권세는 하나님께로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의 정하신 바라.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권력자들은 예수님 앞에 사람을 보내어 정치와 국가에 대한 그분의 태도를 시험하려 하였습니다. 그들은 로마 제국의 권력에 대한 적대감을 드러내며 로마 황제에게 세금을 내는 것이 옳은지를 물었습니다. 그 당시 사람들이 가장 고통받고 힘들어하던 부정한 정부와 경제적인 착취를 빌미로 예수님을 시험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로마 황제의 얼굴이 새겨진 동전을 보이시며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돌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는 그들이 로마의 권세의 보호 아래 살고 있는 이상 그 권세가 요구하는 세금을 바칠 것이며 이것이 더욱 높은 의무, 하나님께 대한 충성과 믿음에 상충되지 않는 한 그들에게 순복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현재의 국가와 정치로부터 안전을 보장받고 신앙생활을 유지하는 동안 성실하고 건전한 시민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마지막 날 사건 구십 페이지에는 이렇게 권면합니다. 우리의 글과 말에서 나라의 법과 질서에 적대적인 것처럼 오해될 수 있는 표현은 제거해야 한다. 모든 것을 주의 깊이 심사숙고함으로써 우리들이 나라와 국법에 불충실한 언급을 하는 사람들로 보이게 해서는 안 된다. 이것은 이후 국가적인 법령으로 우리의 신앙이 위협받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비평과 폭력으로 국가에 대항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엘렌 화이트는 이렇게 권면합니다. 우리는 국가적인 법령으로 일요일 휴업령이 내렸을 때에도 이 법에 도전하지 않을 것이다. 도전하는 것은 다만 그 법을 강행하려는 비종교적 열성분자들의 핍박을 더 강하게 해줄 뿐이다. 어느 때에라도 그대를 범법자라고 부를 구실을 주지 말라. 그대는 다만 손에 성경을 들고 안식일 뿐 아니라 일요일에도 선교활동을 계속하라.
그들의 눈에 거슬릴 일을 하지 않으므로 화평을 유지하는 지혜를 나타냄과 동시에 가장 중대한 사업을 행함으로써 짐승의 표도 받지 않게 될 것이다. 교회 증언 구 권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언제나 그 주어진 시대를 최선을 다해 성실하고 건전하게 살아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환란과 핍박이 오면 성령의 인도하심대로 피하여 또 다른 곳에서 성실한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대항하고 공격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정신입니다. 너희는 저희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고린도후서 육 장 십칠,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정치 권력을 비판하거나 추종하지 마십시오. 그들에게 잘못이 있다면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하나님의 인도를 간구하십시오. 세상의 법과 제도에 성실하고 건전한 시민으로 살아가십시오. 때론 부당한 대우를 받을 때 주님께서 이런 우리를 도와주시고 구원의 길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항상 더 높은 하나님의 율법과 복음에 충성하는 하늘의 시민으로 살아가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을 영원히 자기 백성으로 귀하게 여기실 것입니다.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은 조용하고 뚜렷하게 말씀을 전파하는 일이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도록 하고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부드럽게 행하며 깨어 기다리고 기도하며 매 순간마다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한다. 빛과 생명이 되시는 고귀하신 성령의 인도하심과 지도하심을 받도록 하라. 마지막 날 사건들 구십삼 페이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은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가 성실하고 건전한 시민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게 해주시길 기도하시기 바랍니다.